유방에서 덩어리가 만져질 때 정상 유방 조직과 구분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고, 만져지는 혹 자체로는 유방암인지 양성 종양인지를 구분하기 어렵기 때문에 의심되는 혹이 있다면 초음파를 통해 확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기쁨병원 유방센터장 전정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방 양성 종양의 종류와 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방 양성 종양은 유방 조직 내에 발생하는 종양 중 하나입니다. 흔히 멍울이 생겼다, 혹이 생겼다고 말하는데요. 이 종양은 악성과 양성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악성 종양은 암이라고도 불리고 그 이름처럼 심각한 종양입니다. 암은 계속 성장하며 다른 부위로 퍼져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양성 종양은 악성 종양과는 달리 순한 종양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양성 종양은 주로 유방 안에서 생겨서 자라고 다른 부위로는 전이되지 않습니다. 손으로 혹으로 만져질 수 있기 때문에 암이 아닐까 걱정하곤 하는데요. 대부분의 양성 종양은 절제 수술이나 맘모톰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제거한 조직을 이루고 있는 세포가 어떤 종류인지 현미경으로 확인하는 과정이 있고, 그 결과 암세포가 없거나 암으로 갈 확률이 낮은 양성 종양으로 나오면 치료가 끝납니다. 양성 종양 자체는 임신, 출산, 수유와 큰 관련은 없습니다. 다만 유방에서 덩어리가 만져질 때 정상 유방 조직과 구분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고, 덩어리가 만져진다고 하더라도 환자분으로서는 임신과 출산에 연관된 정상적인 유방 변화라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임신 중에 새로 진단되는 유방암이 있고 진단이 늦어지는 경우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만져지는 혹 자체로는 유방암인지 양성 종양인지를 구분하기 어렵기 때문에 의심되는 혹이 있다면 초음파를 통해 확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양성 종양에도 여러 세부 종류가 있고 악성 종양으로 발전할 가능성은 종양의 종류에 따라 다릅니다. 어떤 종류는 암으로 갈 가능성이 아주 낮고 어떤 종류는 암으로 갈 가능성이 정상에 비해 네 배 이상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자의 경우라면 반드시 제거를 하지 않고 경과만 봐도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둘 경우 미래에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은 병변의 경우라면 현재는 양성이더라도 충분한 범위로 제거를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비정형 세포, 비정형 증식이라는 진단이 조직검사 결과에 포함되어 있다면 이는 현재 병변에도 암세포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이며 반드시 수술적 제거를 하는 것이 표준 권고사항입니다.
섬유선종은 유방에 생기는 양성 종양 중에서 가장 흔한 종양입니다. 주로 젊은 여성들에게서 발생하며 보통 이십 대에서 삼십 대에 발생합니다. 이십 대 여성의 유방에 혹이 발견될 때 섬유선종일 가능성은 약 칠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경계가 분명하고 고무같이 만져지는 덩어리가 있고 잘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부분 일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에서 멈추지만 드물게 사에서 오 센티미터 이상으로 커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섬유선종의 발생 원인은 젖을 분비하는 유선 말단 부위 기질의 과다한 증식과 이에 따른 유방 조직의 변형 때문에 발생합니다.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반응으로 생기는 조직 이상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